실버 버튼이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언박싱 중계입니다. 언박싱 축하 케이크 와 있는데요. 열혈 세종, 제가 감수한 그 만화책이잖아요. 그 출판사에서 축하 케이크를 보내왔습니다. 네, 뭐 100만까지, 그것까지는 제가 바라지 않고요. 20만 명만 되면 더 좋겠습니다. 뭐 그것도 욕심이겠죠. 자, 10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한번 언박싱 해볼까요? 주세요. 자, 칼로. 자, 스펀지 치우고. 네, 그 레터 편지가 있네요. 네, 다행히 한글 편지가 왔습니다. 작은 메모부터 볼까요? 기념비적인 구독자 수를 달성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달성하신 구독자 목표를 기념하실 수 있도록 상패로서 그간의 노고를 치하하는 바입니다. 앞으로도 뛰어난 활약을 기대합니다. 글쎄, 이거는 어디서 썼는지 맞춤법이 틀렸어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이제 유튜브 CEO 닐 모한이라고 하네요. 첫 번째 구독자를 기억하시나요? 100번째, 1000번째 구독자는요, 아마도 기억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앞으로는 10만 번째 구독자도 같이 기억하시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열어봐야 되겠죠. 아주 포장이 생각보다 허접합니다. 네. Presented to 이익주는 역사 for passing 100,000 subscribers. 10만 구독자를 돌파한 뭐 그런 기념이 되겠습니다. 전에 제가 알던 이 실버 버튼보다 좀 작아졌어요. 그리고 좀 가벼워졌는데요. 이게 작은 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시계가 그렇잖아요. 만족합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10만 구독자 돌파를 기념해서 앞으로는 좀 더 다양한 컨텐츠를 제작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촛불 하나가 10만입니다.
수막새가 와당인가요?
와당이죠. 와당인데 이거는 특별히 수막새라고 해요. 요거는 수막새, 이렇게 된 건 암막새.
암막새.
네, 그래서 그걸 다 와당이라고 불러요.
류큐는 일본이 아니에요. 독립된 왕국입니다. 그래서 고려와 일본의 관계가 아니라 고려와 류큐의 관계를 봐야 되는 건데, 이 류큐는 공식적으로 고려와 어떤 관계를 맺은 것은 없는데 비공식 왕래가 필요했어요. 왜냐하면 고려 사람들이 표류하면 류큐로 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류큐에서 고려 사람들을 송환을 해줘요. 그래서 서로의 존재를 당연히 알고 있었고 서로 필요한 일을 한 거예요. 고려 사람이 유구로 갔다. 그래서 1273년 계유년에 이 기와를 만든 것이다. 그 고려 사람 누구냐? 바로 삼별초다. 직접 증거가 없어요. 그래서 고려 사람이 류큐에 건너갔을 가능성, 이거는 당연히 있습니다. 그 가운데 기술자가 있었을 가능성 당연히 있고, 그 사람이 기와를 만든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고려 와장조라고 했으니까 다른 나라 사람은 절대로 아니에요. 고려 사람입니다. 고려 사람이 류큐에 갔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죠. 왕래가 있었느냐? 있었어요. 몽골은 삼별초를 진압한 다음에 바로 일본을 공격합니다. 일본을 공격할 때 배를 누가 만드느냐? 고려에서 만들어요. 몽골 사람들은 배를 못 만들거든요. 배를 타고 가는 이 선두에 누가 설 것이냐? 고려군이 섭니다. 그래서 몽골이 일본을 두 번 공격하는데 고려가 10,000명 정도의 군대를 동원해요. 몽골은 삼별초를 진압한 다음에 고려군을 동원해서 일본을 공격합니다. 고려로서는 국내의 반란을 진압하고, 반란을 진압하자마자 군대를 동원해서 남의 나라의 전쟁에 동원되는 이런 피해를 입게 된 거죠.
왜 그 제주 말과 몽골의 뭐 관계가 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오, 제주 말. 아, 좋은 질문입니다. 제주도의 목마장, 말을 제주도에서 키우게 되는데 이건 제주도의 역사를 설명할 때 본격적으로 다루게 되겠지만, 일단 몽골 사람들이 볼 때 제주가 몽골 초원과 같은 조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주를 군대를 보내서 점령을 해요. 그 뒤에 고려에서 자꾸 요구를 해서 고려 영토로 반환은 하지만 말을 키우는 것만큼은 자기들이 직접 사람을 보내서 합니다. 그래서 이때 몽골이 보낸 말 키우는 몽골 사람을 목호, 목이 말 키운다라는 그런 뜻이고 호는 오랑캐라는 뜻이거든요. 고려에서 그 사람들을 목호라고 불러요. 여기서 생산된 말, 기른 말은 전부 몽골로 가져갑니다. 이 몽골과 관련해서 재밌는 일화가 하나가 있는데요. 나중에 원나라가 쇠퇴할 때, 그래서 수도였던 대도, 지금 베이징이 함락될 위기에 처했을 때 마지막 황제였던 토곤테무르, 순제라고 불리는데 이 사람이 제주도로 피난할 생각까지 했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제주도가 몽골 사람들에게는 뭔가 익숙한, 뭔가 친숙한 그런 분위기가 있었다는 거죠. 제주편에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일본을 공격하고 나서 결과가 어떻게 됐나요?
일본 공격에 실패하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가미카제, 이제 신풍이라고 일본 사람들이 이름을 붙인 태풍을 만나요. 두 번 공격했는데 두 번 다 태풍을 만납니다. 그래서 일본의 섬의 상륙을 미처 하지 못하고 후퇴하게 돼요. 그리고 계속 일본을 공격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계속 이러는데 뭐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못하다가 쿠빌라이 칸이 세상을 떠나면서 일본 공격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몽골이 일본은 점령하지 못했다. 자, 이렇게 끝나는 거죠.
일본을 원했던 이유가 뭘까요? 뭐였을까요? 몽골이 굳이?
모릅니다. 땅이 너무 넓어도 짐이 되잖아요. 어떻게 통치할 거예요? 일본을 왜 쳐들어가려고 했을까? 스스로 밝힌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추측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일본의 그 당시 이름이 지판구거든요. 이 지판구가 은이 많이 나는 나라, 이런 소문이 몽골 사람들 사이에 돌았다는 거예요. 마르코 폴로도 지판구의 존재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동방견문록이라고 하는 그 책에 마르코 폴로의 지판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동쪽 끝에 있는 아주 풍요로운 나라라는 이런 환상을 가지고 있었고 이것 때문에 마치 보물섬 영화 같은 일이 벌어진 것이 아닌가. 이 정도 추측입니다. 직접 몽골 사람이 우리가 왜 일본을 이걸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